이명박 정부의 사대강 살리기 사업으로 춘천 북한강변에도 자전거 도로가 만들어졌습니다. 풍광이 뛰어나고 길도 잘 돼 있어 평소에는 참 좋은데 비만 오면 애물단지로 변합니다. 침수돼 복구하면 또 물에 잠기고 돈 들여 고치면 또 침수돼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동원 기자입니다.
북한강 자전거 도로입니다. 상류에서 떠내려온 나뭇가지와 수초, 각종 쓰레기가 안전펜스에 얼기설기 걸렸습니다. 반사경과 표지판은 꺾이고 부러져 바닥으로 고꾸라졌습니다. 도로 바닥은 곳곳이 파이고 갈라지고 뜯겨졌습니다. 자전거 도로 옆 아스팔트 도로 역시 폭격을 맞은 듯 부서졌습니다. 도로가 침수되면서 종이 조각처럼 찢겨진 아스팔트가 자전거 도로를 넘어오면서 이처럼 각종 시설물들이 완전히 훼손됐습니다. 이 자전거 도로를 조성하는 데 들어간 예산은 모두 이백사십오억 원. 상류댐이 방류만 하면 물에 잠기는 상습 침수구역에 만들어졌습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에 이어 이천십삼 년, 올해까지 벌써 세 번째 물에 잠겼습니다.
저 쉼터도 저, 저 벽 있잖아요. 저게 다 무너졌었어요. 근데 다시 한 거지. 뭐 저기서 뭐 한 이 미터, 삼 미터가 물이 올라가니까 견뎌내나 이게 물발이 엄청 세죠.
정부가 국비를 들여 만들었지만 관리 책임은 자치단체에 있어 결국 시비로 고쳐야만 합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기식처럼 계속 예산을 쓸 수밖에 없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이번 비로 그 수해 피해를 입은 그런 현장이기 때문에 전체 그 전수조사를 해서 그 사업비가 확정되는 대로 그 정부의 그 특별 예산을 그 지원받아서 추진할 그 계획을 하고 있, 가지고 있습니다.
춘천시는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사대강 자전거 도로를 비롯한 시내 곳곳에 재난 취약 지역에 대한 긴급 점검에 나섰습니다. G One 뉴스 정동원입니다.